안녕하세요. 보따리 아줌마예요. 오늘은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쉽고 귀여운 풍선 강아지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쫑긋선 귀와 또 이런 방울꼬리를 갖고 있는 유원지에서 아이들에게 만들어주면 엄청 좋아하는 세상 간단하면서도 잘 서기도 하는 풍선 강아지를 만들 거예요. 이백육십 요술풍선 하나와 펌프, 딸랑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문방구나 다이소에서도 파는 일반 긴 요술풍선이 이백육십 풍선이에요. 그럼 빨리 시작해볼까요? 얘네들은 옆에 두고요. 아주 천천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펌프는 이렇게 세워서 양쪽 손목으로 고정을 시키고 두 손으로 풍선 주입구를 벌려 펌프에 끼웁니다. 이렇게 손가락 두께 정도로 깊게 끼워서요. 그리고 주입구를 꼭 붙들고 풍선을 불어주세요. 이렇게 꼬리가 손바닥 두 개쯤 남을 정도로 부시면 됩니다. 바람을 슉슉 두 번 빼주시고요. 주입구가 길어야 묶기 편해요. 이렇게 검지 중지에 늘린 주입구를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손가락 빈틈에 주입구 뚱뚱한 부분을 밀어넣고 손가락을 빼주세요. 그리고 매듭을 잡아당겨 꼭 매줍니다. 주입구를 잡아당기면 코가 길어져요. 자, 이제 편의상 몽땅 손가락 네 마디 방울로 만들게요. 얼굴을 꼬아주시고 다음 방울 꼬기 전에 먼저 꼰 방울이 풀리지 않게 집게 손가락으로 잡아줘도 되고요. 가장 흔하게 이렇게 잡거든요. 또는 약지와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끼워서 나머지 손가락을 자유롭게 사용하기도 해요. 아무려나 편하신 대로 잡으시면 되는데요. 그냥 엄지의 마디와 검지의 마디에 걸쳐서 잡는 게 여기랑 여기요. 전 이렇게 잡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네 마디에서 꼬시고 이게 귀거든요. 그래서 위로 올려서 같은 크기의 방울을 만들 건데요. 여기 이 선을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여기요. 이 부분을 꼴 거예요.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요. 나와 있는 부분을 반대 손으로 두 개 동시에 잡아서 돌리세요. 한 세네 번 돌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같은 크기의 두 개의 방울이 모아져서 이렇게 쫑긋한 귀가 되고요. 이제 목을 꼴 거예요. 역시 네 마디 방울로 꼬시고 이렇게 세네 번 돌려주세요. 역시 엄지와 중지마디에 걸쳐주시고 이렇게 네 마디 놓인 지점을 꼬아주세요. 앞다리라서요. 같은 크기의 두 개의 방울을 꼴 거예요. 귀를 만들 때와 똑같이 같은 높이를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누르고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역시 나와 있는 쪽을 몽땅 잡고서 돌려주세요.
역시 세네 번 돌려주세요. 자리를 잡아주시고, 자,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앞다리도 똑같은 방울 두 개가 모아져서 만들어졌어요. 이제 몸통도 네 마디 방울 꼬아주시고 역시 엄지가 엄지에 걸쳐서 손가락 네 마디 지점을 돌려주세요. 뒷다리라서요. 올려주시고 또 똑같이 엄지로 같은 높이를 지그시 눌러서 나와 있는 부분을 몽땅 잡고 돌려주세요. 역시 세네 번 돌려줍니다. 자리를 잡아주시면 이렇게 강아지 모양이 됐어요. 이제 꼬리방울을 만들어 줄게요. 고수님들은 비법이 있으시던데 말씀대로 해도 안 되더라고요. <laughs> 우리는 그냥 여기에서 원하는 크기의 방울을 꼬아서 주물러서 밀어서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다 끝까지 올렸으면요. 이렇게 양쪽을 잡고 쭉쭉 해주시면 자리가 잡혀요. 완성입니다. 멍멍! 개쉽다개 멍멍! <laughs> 자, 그럼 여러분 무지갯빛 강아지 몽땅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아참, 기초편 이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슝.